할렐루야. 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정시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78장입니다. 내 선한 목자 양 먹이시는 곳, 그 저 방초 동산은 참 편한데 승리의 비결은 목자 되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죠. 통일 찬송은 430장입니다. 내 선한 목자 양 먹이시는 곳, 저 방초 동산은 참 편한데, 나 어찌 목자와 양떼를 떠나서 위험한 곳으로 나갔던가. 내 선한 목자 길 잃은 주의 양 끝까지 찾으며 부르소서. 택하신 모든 양 문 앞에 모여서 다 들어가도록 이끄소서. 내 선한 목자 날 인도하시고 주 따라가는 법 늘 가르쳐 또다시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주 은혜 가운데 날 두소서. 3절 내 선한 목자 날 인도하시고 주 따라가는 법 늘 가르쳐 또다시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주 은혜 가운데 날 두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1절 말씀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불순종하지 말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10장. 친구 여러분, 우리의 역사를 떠올려 경계를 삼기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두 하나님의 섭리로 구름의 인도를 받았고 기적적으로 바다를 건넜습니다. 모세가 그들을 종의 상태에서 구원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끌 때 그들은 우리가 세례를 받듯이 물속을 지났습니다. 그들은 모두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음료를 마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식사였습니다. 그들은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물을 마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마련하신 바위에서 솟아난 물은 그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그들과 함께 머물렀습니다. 그 바위는 다름 아닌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경험한 것이 그들에게는 큰 의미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광야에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동안 그들 대다수가 유혹에 무너지고 말았으니까요. 결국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똑같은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처럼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다가 허를 찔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백성이 먼저 파티를 벌이고 그런 다음 춤을 추었다고 했지만 우리는 그들처럼 우리의 신앙을 떠들썩한 쇼로 변질시켜서는 안 됩니다. 성적으로 문란해서도 안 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성적으로 문란하게 살다가 하루에 2만 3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섬겨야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섬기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렇게 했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독뱀을 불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불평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은 불평하다가 멸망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위험을 알리는 경고 표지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역사책에 기록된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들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처지가 그들과 유사합니다. 그들이 처음이라면 우리는 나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순진하게 속지도 말고 자만하지도 마십시오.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다른 누구처럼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는 버리십시오. 그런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기르십시오. 여러분의 앞길에 닥치는 시험과 유혹은 다른 사람들이 직면해야 했던 시험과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한계 이상으로 내밀리지 않게 하시며 그 시험을 이기도록 언제나 곁에 계시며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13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주님이 여러분 함께 여러분들 곁에 항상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오늘은 계속해서 영계의 거성인 제시 펜 루이스의 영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 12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전달해 드립니다. 전 세계를 속이는 사탄. 전 세계를 속이는 사탄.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악의 세력은 미혹으로 자기들의 뜻을 행하고 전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듭니다. 사탄이 어떻게 전 세계를 미혹할 수 있는지 알려면 정상적인 상태에 있는 구원 이전 사람과 타락한 상태의 세상을 성경이 어떻게 설명하는지를 보면 압니다. 인간이 어떻게 미혹에 넘어갔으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미혹에서 보호하시고 초대교회는 흑암의 세력에 어떻게 대처했는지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나오죠.
요한계시록에서 사탄은 온 땅을 미혹하는 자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을 보면 자세하게 나오죠. 요한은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다. 요한일서 5장 19절 말씀이죠. 세상은 사탄의 미혹으로 이미 깊은 흑암에 있으며 사탄의 통제를 받는 무수한 악한 영들에게 조종당하고 있다고 요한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미혹된 사람들을 보면 인종, 문화, 성별 등 구분이 없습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도 우리는 속은 자요, 디도서 3장 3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속은 상태였을 때도 율법을 따랐으며 흠이 없던 종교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자신의 미혹된 마음에 속고 있으며 죄에도 속고 있습니다. 이 세상 신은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어둠 가운데서 복음의 빛이 빛나지 못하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도 나오고 3장에도 자세히 나오죠. 그래서 전도는 우리가 변호사처럼 말을 잘해서 영혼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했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그 악한 원수 마귀를 점령하고 있는 그 사람의 마귀를 어떻게 물리칠 수 있겠어요? 그래서 평생을 함께 사는 부부간에도 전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흑암의 세력, 어둠의 세력, 마귀란 놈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만큼 기도를 많이 해야 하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면 처음에 대포를 쏘죠. 지금 뭐 미사일이죠. 지금은 뭐 원자탄이죠. 그리고 소총부대가 점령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 성령 없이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교회의 전투, 교회는 어느 곳이, 어떤 곳이냐? 그리스도 시대에서 요한이 계시를 받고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능력은 그분의 백성에게 다양하게 역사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악한 영들을 인식하고 적절히 대처했습니다. 그러나 흑암의 세력들은 계속 힘을 키웠습니다. 종종 예외도 있었지만 교회는 그 세력에 굴복하여 결국 암흑기에 이릅니다.
악한 영들의 미혹으로 짓게 된 죄들이 모세 시대만큼이나 널리 퍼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가 기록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봅니다. 신명기 18장이죠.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기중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서 용납하지 말아라. 우리를 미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나라에 무당과 점쟁이, 역술인이 100만 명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고 우리의 생각을 점령하는 악한 생각을 몰아넣는 이런 유혹들, 세상의 유혹들, 예? 마지막이 가까울 때 이때 그리스도의 교회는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필요한 영적 권세를 얻으려면 구약의 모세나 신약의 그리스도가 그러했듯이 악한 세력의 존재를 깨닫고 그들과 타협하지 않고 그들에게 반격, 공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와 그리스도 모두 사탄과 악한 영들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들이 사람들에게 들어와 사람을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으며 하나님께 대적하는 그들과 싸웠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대적을 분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장에 올바른 지식으로 대적하자. 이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의 이 육신의 지식으로는 안 돼요. 영적인 지식, 영적인 지혜, 영적인 분별력, 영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렇죠. 지식으로 대적하라. 우리 한국교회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결코 한국교회를 버리지 않으신다. 아멘이죠. 그러나 그것은 잘못하면 희망 고문일 수 있어요. 사도시대 이후에 313년 동안 아물 속에서 토굴 속에서 기독교인들은 고통 가운데 핍박 가운데 살았죠. 그러나 AD 313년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인정했을 때 어떻게 됐어요? 그때부터 믿는 사람들이 자유를 얻고 토굴 속에서 암혈 속에서 지하 카타콤베에서 다 나왔죠. 그 당시에 황제는 어떻게 했어요? 아, 이 진실된 기독교인들과 함께 정치를 하자, 행정을 하자 해가지고, 예?
지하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빛을 보고 세상 말로 출세하고 성공하고 건강하고 완전히 교회는 그때 어떻게 됐어요? 영적인 힘을 잃고 그 당시 콘스탄틴 대제는 하나님을 믿는 태양을 믿는 신도 신고 섬기고 예수님도 섬기고 정치적인 사람들의 믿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인은 어떻게 됐습니까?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 거룩하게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모래 사막 깊은 속으로 아니면 높은 산 골짜기로 전부 수도원 짓고 수도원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동방정교 같은 데는 봉쇄 수도원이 지금까지도 많이 있어요. 평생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어떻게 보면 중보기도에 좋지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어요? 마태복음의 산상보훈에, 산상보훈, 산상수훈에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세상 사람 핍박하면 오른편 뺨을 대면 왼편을 돌려대어라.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라. 응? 핍박하면 박해하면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이 이같이 핍박받았느니라. 감사하고 믿음 안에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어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로마의 핍박 가운데서도 사자에게 먹히고 인간 봉화불이 되어서 태움을 받고 말로 할 수 없는 핍박을 받았죠. 그러나 기독교가 국교가 되고 마음껏 자유롭게 됐을 때 어떻게 돼요? 완전히 타락했죠. 교황, 종교권이 황제를 지명하는 때 얼마나 지금도 우리들 마음속에는 그런 게 있잖아요. 정치적으로 대통령을 세우고 대통령이 기독교를 도와주고 오면 기독교가 된다. 아니에요. 산상보훈에 나와 있어요. 오늘 우리는 그럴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영적인 무장을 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삶, 사랑의 사람. 예? 우리는 천국의 소망이 있잖아요. 마라나타, 주님 오시는 그런 신앙, 그런 믿음의 소망이 있잖아요. 근데 중세에 그게 캐도릭 역사 아닙니까? 1000년 동안 암흑시계 얼마나 마녀사냥으로 수천만 명의 사람을 죽였어요. 멀쩡한 사람들 이단이라고. 예?
교회가 마녀사냥으로 죽은 사람이, 예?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죽인 숫자보다 훨씬 많아요. 기독교의 천년의 죄악. 그래서 교회사에서 그러잖아요. 천년의 암흑기였다. 그때 마틴 루터 종교개혁자가 독일에서 504년 전이죠. 깃발을 들고 일어났잖아요. 그런데 독일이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히틀러라고는 완전히 이상한 동물도 아니죠. 어떻게 800만 명의 유대인과 장애자들과 성소수자들을 그렇게 진멸할 수 있어요? 역사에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예? 교회가 타락하고 변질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를 무너뜨리고 어떻게 해요? 또 다른 곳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요. 촛대를 옮기시는 주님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에베소 교회부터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7교회 나오잖아요. 초대교회 어떻게 됐어요? 7교회. 에베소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제가 터키에 가봤잖아요. 완전히 무너진 황성예터. 예? 흔적만 남았어요. 어마어마한 교회예요. 예배당이에요. 제가 줄로 재봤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교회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이 교회예요. 여러분들이 섬기는 지역교회가 교회예요. 주님을 기쁘게 하는 교회, 선교적인 교회, 사랑의 삶이 있는 교회. 우리가 신문에 나오고 텔레비 나오고 선한 일을 하고 그런 것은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그것만 잘 된다고 하면 안 돼요. 지금 모인다고 잘 된 게 아니에요. 10년, 20년, 30년, 50년, 100년 후에 예수님 오시기 직전까지 한국교회가 어떻게 될까? 나와 우리 가정, 우리 후손들은 어떻게 될까? 깨어라, 근신하라. 악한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쟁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피지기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 100번 이긴다지요. 주여, 이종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종들과 가정을 특별히 축복해 주시고 또 한국교회 아버지의 주의 종들과 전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들 특별히 은혜를 주시어서 영적인 전사들 무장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오늘 한국교회가 고린도전서 10장에처럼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험 들고 넘어지고 범죄하고 그리고 쓰러짐으로 광야의 모래벌판의 무덤의 주인공이 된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들은 날마다 시간마다 영적으로 훈련받고 아버지의 연단받고 무장하여서 마지막 때 승리하는 노아의 가정과 같은 그런 교회, 그런 가정, 그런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체의 연약함, 혼의 정신과 마음의 연약함, 영의 연약함과 병든 가운데 신음하고 고민하고 잠 못 이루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 병든 곳에 손을 얹어 싸우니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고 이종이 기도합니다. 악한 병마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완전할지어다. 이제는 내 몸이 아니라 주님의 몸입니다. 주님 마음껏 쓰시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